걔네가 죽였어, 오른쪽을.
오른쪽으로 하나 벌리고.
사 대 삼일 거야.
보급에 하나?
나 아예 역각 잡았어.
뭐야, 이거 어디서 쏜 거야?
뭐야?
뒤에서 쐈나? 어, 뒤에 하나 있다.
뒤에 아웃서클, 아웃서클. 핑 찍어줘, ping.
아웃 서클.
아홉 시 있다고?
여기 ping. 피 채우는 중.
어디?
Ping, ping 찍어놓은 방향. 잠깐만.
아,
제 기준 백칠십.
끝.
Nice.
뒤에.
Last. 자몽님 죽은 쪽. 이쪽 방향 조심.
저 왼쪽으로 깎아요.
와, 구상, 구상 빨면서 왔네. 아웃서클. 왼쪽으로 돈 거 조심해.
Nice.
아이씨.
Nice.
와, 나 진짜 잘했다.
나이스.
어, 이거 믿고 잘, 잘해줬다, 앞에서. <laughs>
아, 진짜, 진짜.
올라오는 거. 와, 근데 뒤에 뭐야, 미친.